인천 개항장은 천팔백팔십삼 년 개항 이후 조성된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 도시 중 한 곳입니다. 현재는 개항 당시의 역사적 흔적과 근대 건축물들이 잘 보존되어 있어 과거로 시간 여행을 떠나는 듯한 독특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관광 명소입니다. 인천 개항장은 천팔백팔십삼 년 제물포가 개항하면서 형성되었습니다. 이는 천팔백칠십육 년에 체결된 강화도 조약의 결과로 조선이 부산과 원산에 이어 세 번째로 문호를 개방한 것입니다. 개항 이후 인천에는 다양한 나라의 상인과 외교관들이 몰려들었고 이들이 거주하며 무역 활동을 펼치는 조계지가 형성되었습니다. 이처럼 인천 개항장은 단순한 무역항이 아니라 서구 문물이 들어오는 근대화의 창구이자 동시에 열강들의 각축장이 되었던 역사의 현장이었습니다. 오늘날 개항장 일대에는 당시의 건축물들이 잘 보존되어 있어 그 역사를 직접 느낄 수 있습니다. 개항 초기 다양한 나라의 문화와 건축 양식이 뒤섞여 이국적인 풍경을 이루기도 했습니다. 천팔백팔십삼 년에는 고종의 명으로 태극기가 조선의 국기로 정식 선포되기도 했습니다. 이는 조선이 자주적인 근대 국가임을 대외로 알리려는 노력이었습니다. 요약하자면 천팔백팔십삼 년의 조선은 개항이라는 격변의 물결 속에서 외부의 압력과 내부의 갈등이 뒤섞여 있었지만 동시에 근대화를 향한 작은 발걸음을 내디디기 시작한 역동적인 과도기였습니다. 이 시기의 패션 변화는 단순히 옷을 바꿔 입는 것을 넘어 유교적 전통 사회에서 벗어나려는 새로운 세대의 의지를 보여주는 시대적 표상이었습니다. 개화기 당시의 패션은 서구 문물과 사상이 유입되면서 전통적인 복식과 근대적인 서양 복식이 혼재된 과도기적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신분과 성별에 따라 복장 변화가 다르게 나타났으며 이는 단순한 유행을 넘어 근대화와 개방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보여주는 상징이었습니다. 남성은 구두를 착용하여 모던보이, 여성은 블라우스와 치마를 입은 모던걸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인천 개항은 전통과 근대가 충돌하던 개화기 시대였습니다.
현재 인천 개항장 일대는 과거의 역사와 현재의 문화가 공존하는 독특한 관광 명소로 거듭이 났습니다. 레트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이색적인 공간 인천 개항장에서 시작하세요.